포를 만질만질하고 있다가 장군을 먼저 불러주면 궁을 옆으로 틀겠지. 그때도 이제 말을 먹는 게 아니라, 자, 귀마 대 귀마 우수. 자, 면포까지 놓고 지금 상으로 병을 때리는 건 좀 무슨 노림수가 있는 걸까요? 아니면은 왜 때렸지? 상대방 승률이 아마 지금 이 모양에서 때리는 건 아마 승률이 높네요. 칠십사 퍼센트. 어, 낮을 걸로 예상을 했는데, 자, 지금 삐뚤궁을 해서 살을 닫고 좀 포를 넘겨서 좀 차대를 한 다음에 위험 요소 제거하고 좀 튼튼하게, 공격 장기보다는 좀 튼튼하게. 자, 지금 이제 저런 모양도 자, 이렇게 넘겨버렸을 때 이쪽 살을 닫으면 안 되잖아요. 상대 승률이 근데 칠십사 퍼센트인데 왜 이렇게 두지? 여기로 박는 거는 지금 상이 나와줘야 돼. 만약에 사가 그냥 올라선다면 포로 차를 걸었을 때 비키면은 포장에 여기 있는 차가 죽으니까 얘를 올릴 수가 없다는 거고, 어, 상을 꼭 올려줘야 되고, 그래서 이제 답답한 마음에 살을 이렇게 안으로 닫을 수도 있는데, 살을 닫으면 그냥 차대가 됩니다. 자, 양득 달라. 푸다. 차대를 해버리고, 자, 이제 위험 요소 제거가 됐으니까 아무래도 이제 왼쪽은, 어, 내 세상이 될 텐데, 침 맞고 오는 날은 항상 이렇더라고. 어, 궁을 내려야겠네. 먹고 들어오겠다는 거죠.
아니, 말을 왜 이렇게 버벅거리나 했더니 아, 오늘 침 맞고 왔구나. 아, 어우, 말하는 게 너무 힘들다 오늘. 자, 저렇게 가면은 이제 어떤 수가 생기냐면은, 자, 이렇게 했을 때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되겠죠. 자, 이거를 여러분들 이거를 병을 그냥 먹으면 어떤 수가 있습니까? 지금 여기서 어떤 묘수가 있습니까? 아이고, 오래 보시네요. 내가 지금 시간을 일 분 사 초 썼네. 네, 그거를 먹었다가는 상이 이 자리 떠서 차를 걸고 차가 상을 먹을 때 외통이기 때문에 요렇게 먹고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다시 눌러주고 상을 살리면 또 밀고요. 만약에 이렇게 지키면, 지키면 뭐 지키는 거고, 저런 행마법은 어, 일단은 먼저 차로 조를 쫓아주고 다시 이렇게 아마 쫓을 거예요. 음, 말을 달라. 말을 이런 식으로 쫓아주면은 이제 원위치 다시 이렇게 들어서고, 졸이 갈 데가 없기 때문에 이제 다른 걸 아마 두실 거예요. 차가 나오는 것도 안 되고 요거를 닫을 것 같은데, 어, 조를 땡겨서 상을 지키지 않을까.
십 초 남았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귀마 대 귀마 후수. 야, 면포까지 놓을 뻔했어 지금. <laughs> 어, 면포까지 놓을 뻔했는데 네, 차가 나와주고. 자, 면포까지 놓고 제가 주문을 좀 걸어볼게요. 지금 어, 부계정인데 지금 제가 본계정이라 생각하고 장기를 한번 더 볼게요. 어, 오랜만에 어, 본계정으로 장기를 두는데 본계정 승률 아시죠? 구십칠 퍼센트. 아, 거의 뭐 한 달 만에 두네요. 방송에서. 한 달, 아니, 아니지. 한 달도 넘었어. 자기 체면을 이렇게 걸어야 돼. 제가 아이디마다 기력이 좀 바뀌더라고. 이건 올려주면은 이 자리에 오겠다는 거네. 자, 그 다음에 양포 분할을 어, 빨리 하려고 삐뚤궁을 했으니까 양포 분할을 하고 요거를 활용을 잘 해야 돼요. 자, 일단 궁까지 내려주고. 고양이가 호랑이한테 어? 힘이 세니 많이 그런 얘기하면 안 되잖아. 이 자리를 가야 되는데 지금은 어, 이 자리밖에 없는 것 같아. 이 자리는 뭔가 이제 상이 때리고 나서 어, 상이 때리고 나서 이제 마가 나왔을 때 불편해질 수 있기 때문에 먼저 약화시켜야 될 것 같아.
불안하다, 불안해. 그 다음에 아, 졸 달라. 졸을 왜 지금 망설이냐면은 졸을 옆으로 열었을 때 포가 여기 끼울까봐 지금 그거 망설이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를 못해? 너보다 내가 한참 잘 두잖아. 그러니까 너보다는 내가 한참 잘 둔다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너가 그런 말 하지 마.
자, 그 다음에 이 자리를 와야 되는데 그 자리를 가서 이제 상을 달라 그러면 이렇게 지킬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차피 그렇게 되네. 그쵸? 포를 잡으러 가도 요렇게 살릴 거란 말이지, 요렇게. 그래서 여기 너무 목숨 걸지 말자는 얘기고, 그 다음에 굳이 둘 거면은 야, 이거 되게 재밌다, 이 모양이. 네. 어, 은근히 재밌네. 네, 어, 이게 지금 재밌어요. 지금 이 자리다. 음. 하포로 넘어와서 이 귀포가 내 궁을, 어, 견제하지 못하게. 오케이. 뭐 상을 먹지는 못할 거예요. 이게 모양이 진짜 재밌네, 지금. 걸린 것 같죠. 걸린 것 같죠. 야, 이게 선택이 진짜 너무 좋았다, 방금. 음.
이 너무 좋았네. 그쵸. 야, 이, 이게, 이게 뭐라 그래야 되지? 상대가 어차피 포가 떠서 옆으로 넘어갈 게 뻔하기 때문에 한 타임 기다려주고 그 다음에 마가 올라오는 게 맞았네. 정확한 수순은 잘 못 봤지만 어쨌든 되네요, 이게. 어, 이제 차가 이 자리에 올 텐데 요거를 이제 밀면 뒤로 갈 수 있고 또 밀면 차가 이 자리 안 되고 어, 차가 죽겠네요. 그래서 열받아서 포가 넘어서 차를 달라 그러면 나는 차를 먹고 내 차를 먹어도 먹으면 결국 초나라 포가 한 마리 더 죽으니까. 그쵸. 결국 포가 한 마리 더 죽는데 이러면은 내 차가 사는데? 지금 멘탈 나갔어. 멘탈 나갔어 지금. 포를 만질만질하고 있다가 장군을 먼저 불러주면 궁을 옆으로 틀겠지. 그때도 이제 말을 먹는 게 아니라 조를 먼저 먹어야 깔끔한 장기가 됩니다. 왜냐면 면마로 들어갈 거기 때문에 포로 이거 치면은 먹을 때 차장해. 그런 사이즈. 아, 여기서 기권이 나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 모양을 한번 음, 음미해봐야 될 모양인데, 자, 이 모양이 여기서 이렇게 이제 못 올리게, 어, 의미가 있는 수고, 어차피 올렸을 때 포로 먹으면 차가 뒤로 빠지면서 포가 죽기 때문에 이 자리에 올 걸 예상을 하고, 참 이게 장기란 게 상대방 수를 자꾸 예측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좋은 수를 두는 게 아니라 상대방 수를 계속 내가 예측을 해야 될 것 같아요.